전라도 최대 캠핑카 전시장 신차 중고 캠핑카가 한자리에 쫙 믿고 맡겨요. 카라반하우스 빠른 판매 오케이 원스톱 서비스. 개인이 팔기 너무 힘든 캠핑카 모든 캠핑카 가능한 곳 바로 여기야. 중고든 신차든 뭐든지 다 돼요. 전문가 손에서 확실히 바꿔요.
어디 간 거야? 이야, 나 벌도 있네. 벌도 있어.
어떤 캠핑카도 문제 없어.
살벌하네. 아니, 빨리 찍어야 되는데 이거.
모든 경쟁비 완료 후 판매 go go.
아, 참나 진짜 환장하겠네.
이제 걱정 말고 달려오세요.
뭐야 이거?
전라도 최대
아, 지금 뭐 하냐 지금. 차 찍을 게 지금 이거 태산인데 지금.
형님, 일 좀 보고 왔습니다.
어? 아니, 차 지금 그 좋은 매물 와가지고 빨리 지금 마이크 차 지금 이거 포르쉐 타가지고 지금 어디 그 자세 잡을 때가 아니여.
자세가 아니라
어? 이 캠핑카 타고 지금 자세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 차가 정말 좋은 가격에 왔어. 자, 그러면 요거 빠르게 한번 찍어 봅시다.
예. 예.
자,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리모르 95 플러스 캠핑카입니다.
네. 이 차량은 현재 저희 카라반하우스에 어제 입고가 돼가지고 지금 전시 판매 중에 있는데요. 이 차량 23년 1월식입니다. 그리고 포드 기반의 디젤, 유럽 디젤 모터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키로수는 18,000km, 그리고 탑승 인원은 5인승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인산철 600, 그리고 태양광 335, 인버터, 그리고 자동 절체기 APU, 그리고 한전 충전기, 주행 충전기, 전자레인지, 천장에는 해리어 플러스 최고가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청수 탱크가 235리터입니다. 확장을 해놨고요. 오수는 120리터, 그리고 외부 4호기를 비롯해서 가스통, 그리고 침대 확장, 매트리스 커버까지 없는 게 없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기, 하이패스, 운전석 조수석 코일 매트, 그리고 DC 전기 카페트, DC 냉장고로 개조를 해놨고요. 보일러는 트루마 콤비 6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외부부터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같은 경우는 먼저 보시면 포드 기반의 캠핑카고요. 어디 전면이나 측면 크게 어디 기스라든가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준신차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휠 보시면 또 알루미늄 휠을 비롯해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태양광 355W, 그리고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는 물받이, 양쪽에 빗물받이 설치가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어닝은 4m awning, 벽부형 awning, LED바는 3m LED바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차량의 또 장점이 있잖아요. 청수가 100리터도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확장이 됐죠.
예, 후면에 보시면 공간에 최대한 트렁크 공간을 살려가지고 상단에 이렇게 길게 스탠으로 제작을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좀 이따 뒤에서 보시죠.
네네네.
예.
그 장점이 있습니다.
자, 출입문 바로 옆으로는 한전 220 인입구, 그리고 외부에서 12V 220을 쓸 수 있는 아울렛, 그리고 출입문, 그리고 측면에는 여기 냉장고 덕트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도 고객님께서 최근에 DC 3way 냉장고를 DC 냉장고로 개조 작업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DC로 쓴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화장실로는 화장실 SOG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은 화장실 창문입니다. 그리고 측면에 뒤쪽에 보시면 메인 침실 창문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로는 서비스 도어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서비스 도어를 열어보면은 아주 넓은 이렇게 서비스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렇게 위 공간을 캠핑 용품들을 많이 실어두기 위해서 선반 작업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물탱크 이렇게 측면에 스댄 제작으로 확장을 해놨기 때문에 아주 많은 물탱크를 쓰실 수 있습니다. 235리터 물탱크가 적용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유럽 모터홈 중에서는 가장 큰 용량을 자랑하는, 네, 그런.
네, 그렇습니다. 후면에 보시게 되면 세 대를 장착할 수 있는 자전거 캐리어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옵션으로 후방 센서, 그리고 상부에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측면으로는 메인 침실 창문, 그리고 청수탱크 240, 35리터를 주입할 수 있는 청수탱크 주입구, 아래로는 이렇게 또 관통형 서비스 도어가 같이 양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좀 전에 물탱크 설명드렸지만 이쪽에서 수위 게이지입니다. 수위 게이지를 통해서 또 물이 얼마나 남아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바로 측면에 또 보시면 외부 샤워기 이렇게 아울렛, 그리고 트루마 콤비 6 보일러 배기구, 그리고 이렇게 측면에 보시면 가스통 10kg 가스통 2개 넣을 수 있는 가스탱크 보관함이고요. 이쪽은 주방 창문입니다. 이쪽으로는 원 물탱크 주입구입니다.
네.
원래 순정 물탱크 주입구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네. 네.
그리고 아래로는 전기 배전반, 그리고 이쪽은 거실 창문입니다. 저희 차량 이렇게 보시면 양쪽으로도 이 빗물받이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실내 한번 들어가서 보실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들어가 보시죠.
그리고 예, 지금 보시면 네 바퀴 전부 다 알루미늄 휠인데 어디 휠 같은 경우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출입문에 이렇게 열어보면 보시면 이거는 따로 스텝이 없어요.
네.
이렇게 계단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캠핑 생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천장에는 이렇게 오픈이 가능한 스카이창, 그리고 위쪽에 상부장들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또 소품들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에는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인데요. 대시보드 거의 신품급입니다. 깨끗하고요. 아주 상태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swivel 시트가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 또 여러 명이 다가를 즐기실 수 있게 swivel 시트가 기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swivel 시트가 되고요. 이렇게 테이블 확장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명이 앉아서 다가를 또 즐기실 수가 있는 저희 리모르 모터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는 이게 차가 5인승입니다.
네.
그래서 앞에 둘, 뒤에 앞보기 시트, 그리고 측면 시트 총 5인승이 탑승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5인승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5인승 차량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 겨울철이라든가 저녁에 주무실 때 이렇게 커튼, 순정 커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딱 닫아놓고 또 주무실 수가 있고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장으로는 전동 드랍 베드인데요. 이렇게 양쪽에는 이렇게 상부장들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 하나를 이용을 해서 자, 드랍 베드를 올라가시면 성인 두 분이 주무실 수 있는 드랍 베드 충분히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 두 명 이렇게 편하게 주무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쪽 아래로는 낙하 방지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 떨어질 때 감안해서 이렇게 낙하 방지 이렇게 커플 끼우셔 가지고 사용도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네. 네. 거의 뭐 이쪽 그 드랍 베드는 어린 자녀들이 놀 수 있는 공간 또는 뭐 guest room이라고 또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주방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천장에는 상부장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으로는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 최고가형 에어컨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 주방 창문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로는 싱크대 그리고 3구 가스레인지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컨디션 보시면은 거즘 신차급에 가까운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싱크볼 이렇게 설치가 같이 되어 있고요.
대표님, 요게 그 유럽 모터홈 타시는 분들은 왜 다 깔끔하게 타지, 차를?
예. 예. 차량이 또 금액이 금액이다 보니까 또 깔끔하게 타시는 것도 있고, 실제로 또 입고가 되면 제가 갈고 닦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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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laughs> 최대한 깨끗한 컨디션으로 고객님들에게 보여드리고 또 판매를 하기 위해서 최대한 많이 또 닦아가지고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예. 굉장히 깔끔하게, 예, 되어 있습니다.
어제 그 더운데 스팀 세차 다 해놨죠.
<laughs>
자,
네.
이렇게 싱크대 아래로 보시면 아주 넓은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넓은 수납 공간. 이 수납 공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고객님들이 좋아요. 하지만 또 짐이 그만큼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반대쪽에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모든 컨트롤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 아래로는 원래 3way 냉장고가 탑재가 돼 있다가 최근에 DC로 개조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 설치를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냉장고도 원래 순정 냉장고죠.
네. 예, 순정 냉장고 그냥 그대로 살려가지고 DC로 펌프 달아서 개조를 해놨습니다.
예. 예.
저희가 직접.
네.
뒤쪽 보실 수 있도록 할게요. 뒤쪽 먼저 화장실 샤워장인데요. 먼저 이렇게 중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영상 많이 보셨겠지만 저희가 유럽모터홈 입고가 많이 되어 있는데 보통 유럽 모터홈들이 이렇게 중문이 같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네.
자, 중문을 딱 닫으면 이쪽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보시면 이렇게 천장에는 상부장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 창문, 아래로는 이렇게 수전, 그리고 측면에는 작은 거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식 변기, 아래로는 템버도를 이용한 수납 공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화장실도 모든 전반적인 컨디션도 좋지만 화장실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쪽 꼭 봐주십니다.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은
예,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샤워실입니다. 샤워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아크릴 창을 이용을 해서 닫았다 닫아놓고 샤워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샤워기 이렇게 또 턱이 져 있어서 아이들 편하게 씻기실 수 있게끔 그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봐보십시오. 뒤쪽에는 이렇게 메인 침실 맥스팬, 그리고 이렇게 디귿자 상부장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면에는 거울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아주 큰 침실 창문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사이드 테이블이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성향에 따라서 띄었다 붙였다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보기 싫으시면 띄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메인 침실입니다. 메인 침실 올라가려면 이렇게 딱 메인 침실 브라켓을 딱 떼서 딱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사다리를 이용을 해서 소파 이렇게
쿠션을 올려두고.
쿠션을 올려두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고객님께서 비용을 많이 들여서 소파 커버링, 그리고 drop bed covering까지 싹 해놨습니다. 이 비용만 해도 상당하기 때문에 고객님들 이렇게 깔끔하게 썼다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침실은 영상들 많이 보셨겠지만 리모르 95 에버 플러스는 성인 3명이 일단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 아니면 성인 둘, 아이들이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침실 아래로는 고객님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공간이 하나 또 숨어있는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양쪽으로는 이렇게 하부장들이 되게 숨어 있습니다. 아주 엄청 넓어요. 옷장으로도 쓰실 수 있고 또 이런 이불장으로 쓰실 수 있는 이렇게 침실 및 하부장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대용량 서비스 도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저희 광주 카라반하우스에 똑같은 차가 두 대가 있어요. 연식도 똑같고 키로수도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고요. 그리고 하나는 뭐 8,900, 얘는 8,500만 원인데 얘도 옵션이 상당합니다. 물탱크 확장이라든지 주행 충전기가 기본으로 달려 있지만 버튼 하나를 또 누르게 되면 고출력 알터 주행 충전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시간당 100에서 150A를 충전할 수 있는 주행 충전기가 또 서브로 달려 있기 때문에 한여름철 이렇게 에어컨을 돌리신다면 또 그런 주행 충전기 추가가 된 제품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계속 촬영을 하면서 컨디션 상태를 확인을 했는데요.
네.
이 차 또한 그래서 제가 좀 신기해가지고 아까 물어봤던 거예요. 왜 유럽 모터홈들은 다 깨끗한가?
네.
유럽 모터홈 타시는 분들은 관리를 그렇게 잘하는 건가? 해서 한번 여쭤봤는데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표님.
예, 진짜 관리도 잘 되어 있지만 차도 그만큼 훌륭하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리모르 차가 두 대가 입고가 돼가지고 고객님들 기다리고 있는데요. 디젤 모터입니다. 디젤 모터. 그래서 연비도 상당히 우수하고요. 뭐 포드 차량 같은 경우는 워낙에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잔고장이 없기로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차들, 또 키로수가 적은 차들 캠핑 다니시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밴라이프님께서 이 지금 현재 실내 컨디션을 잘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실내 상태 초 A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깨끗한 차량 리모르 23년 1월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18,000km입니다. 저희 고객님들 이 차량 특가로 나왔습니다. 8,500만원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고요. 고객님들 관심 있으시다면 빨리 오셔서 차 상태 확인하시고 또 뭐 할부 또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님들 여유자금 부족하시면 할부 요청하시면 저희가 최대한 맞춰서 풀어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카라반하우스로 전화 주시면 상세한 상담 그리고 즉시 출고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라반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캠핑카 전시장 신차 중고 캠핑카가 한자리에 쫙 믿고 맡겨요. 카라반하우스 빠른 판매 오케이 원스톱 서비스. 개인이 팔기 너무 힘든 캠핑카, 모든 캠핑카 가능한 곳 바로 여기야. 중고든 신차든 뭐든지 다 돼요. 전문가 손에서 확실히 바꿔요. 어떤 캠핑카도 문제 없어. 모든 경쟁비 완료 후 판매 go go. 이제 걱정 말고 달려오세요. 전라도 최대 캠핑카 전시장 신차 중고 캠핑카가 한자리에 쫙. 구매든 판매든 걱정 끝났어. 광주 카라반 하우스에서 만나.